마음 쓰실 일이 많아 피로가 과중해진 듯합니다. 환절기까지 겹쳐 감기가 심해지셨어요.
약을 더 처방해 주시겠어요? 며칠 뒤에 사람을 보내 찾으러 가죠.
알겠습니다. 다만 당장의 감기는 약으로 몰아낼 수 있어도 계속 이렇게 피로가 쌓이면 병은 언제든 재발할 겁니다.
조언 새겨 듣겠습니다. 하지만 리월의 여러 사물을 내팽개칠 수는 없으니까요. 일단은 약을 쓰도록 하죠.
보양용 식이 처방을 내려드리겠습니다. 몸이 허해지지 않고 서서히 회복될 수 있도록요.
여행자? 귀한 손님이 왔네. 급한 일이라도 있어? 어제 잠을 별로 못 잤는데 일어나서 찬바람을 좀 쐈더니 감기 기운이 있더라고. 약을 먹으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서 백 선생님을 모셔왔어. <laughs> 때가 멀다 하고 여기까지 진료 보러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세요, 백 선생님.
<laughs> 아닙니다. 고생은요. 환자를 치료하는 게 제 본분인걸요. 다만
백 선생님처럼 저에게도 저의 본분이 있어요. 총무부는 다양한 업무가 이루어지는 곳이니 한치의 소홀함도 있어서는 안 돼요. 아무리 힘들어도 제대로 처리해야죠. <laughs> 지금은 저 혼자만 머리가 아프지만 제가 업무를 방치하면 고생할 사람이 몇은 더 생길걸요? 그리고 총무부 직원들이 피곤해서 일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이 다음 감기에 걸리는 건 리오랑이 될 거예요.